자, 삼삼고 이 학년 교과서 칠 과 본문 마지막 파트입니다. 어, 요전 파트인 본문 사에 비해서 본문 오는 비교적 간단합니다. 길이는 어, 전반적으로 어법, 그렇죠? 그리고 문장의 위치가 출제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전체적으로 해석 중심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I came to appreciate. 자, appreciate는 여기에서는 그쵸? 어, 뭐뭐한 방식에 대해서 제대로 인지하게 되다. 이런. appreciate의 뿌리 뜻이 뭔가 진정으로 제대로 느끼는 거예요. 되시겠어요? 여기에서는 어떤 절의 내용을 제대로 어, 이해하고 인식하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나는 어떻게 street food의 퓨전이, 그쵸, 발전해 왔는지, 그 길거리 음식의 융합이 어떤 식으로 develop 만들어져 왔는지 되나요? 일어나 일어난 방식에 대해서, 그 길거리 음식의 퓨전이 생겨난 방식에 대해서 제대로 인식하게 되었다. 이렇게 되죠. 되시겠어요? 자, 선생님, 길거리 음식의 퓨전이 develop 되어진 거 아닙니까? 수동. 네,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Develop은 발달하다도 되고요. 발달시키다도 되는 자타가 다 되는 형태인데요. 여기에서는 이제 특정한 어떤 행위 주체에 의해서 얘가 억지로 어떤 일이 발생되었다라는 것보다는, 그렇죠. 어, 이것이 생겨난 현상을 중심으로 설명을 이 글을 쓴 필자는 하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 그래서 has been developed가 아니라, 그렇죠? has developed라고 썼고요. has been developed나 has developed나 둘 다 문법적으로, 그죠? 어, 형태만으로는 누가 맞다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글 쓰는 사람의 스타일의 문제겠죠. 선택의 문제. 제가 볼 때는 지금 원문이 좋아 보입니다. 음. 왜냐하면 딱히 어떤 원인에 대해서 어, 얘기를 하겠다. 아, 어떤 뭐 외부의 힘이 작용했다. 이게 중심이 아니라, 그렇죠. 어, 음식의 융합이 이루어진 것 자체가 중요하니까요. 자, 어쨌든 첫 번째 문장의 그 부분 이해를 하셔야 되겠고요. 그래서 어, how 자칫 잘못하면 목적어가 없으니까 쌤 what이 아닙니까? 라고 착각할 수 있거든요. 그렇죠? 여기에서는 얘를 자동사로 봐주고 develop을 요 문장이 완전하다라고 정리 어, 해두어야 아, 이, 여기가 완전 불완전이 헷갈리지 않고, 그죠? 문제를 맞출 수가 있겠죠. 그죠? 두 번째 문장, It's interesting. 뭔가는 흥미로워요. 이 it이 그렇죠. 가주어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어떤 감정을 느낄 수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 가주어 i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interested가 아니라 ting인 거. 이해되시죠? 뭐가 흥미로운 거냐면 to 이하 하는 것. 그렇죠? To see. See 다음에 절이 올 때는 일반적으로, 그렇죠? 이렇게 절의 구조가 올 때는 눈으로 물, 사물을 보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런 현상을 봐서 알게 되다 정도가 좋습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뭔가 알게 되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다. 이렇게 되죠. 뭘 아는 것? 이 음식들 from entirely different places, 완전 다른 곳으로부터 온 이 음식들이 아주 맛있는 방식으로 harmonize, 조화를 이루는 방식을 알게 되는 것은 흥미로운 일이다. 이런 말. 되나요? harmonize, 그쵸? 어, harmonize 여기서 동사죠. 어휘 조심하시고요. Interestingly, 흥미롭게도 I also noticed, 나는 또한 알게 되었습니다. How people, 어떻게 사람들, 어떤 사람들 who came out to buy street food, 길거리 음식을 사러 나온 사람들이 되나요? Who came 해도 되고요. 요 who came을 한 단어로 줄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요걸 한 단어로 줄여버릴 수도 있습니다. 어떻게 해요? Who를 없앤다라고 하면 who를 없앴어요. 그럼 came이라는 동사를 쓸 수, 그죠, 없죠. 능동이니까 그렇습니다. coming 이렇게 쓸 수도 있죠. 자, 어, 길거리 음식을 사러 나온 사람들이 어떤 방식으로, 그죠? 어, 어떠한 방식으로, 어떠한 방식으로 behave, 행동하는지 완벽히 조화롭게 되나요? 어, 그 사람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행동하는 방식에 대해서도 알아채게 됐다는 거예요. 되시겠죠? 여기서는 in 전치사 뒤니까 in perfect harmony 명사가 돼야 되겠죠? 위에는 harmonize 동사였고요. 되시겠죠? 음. 자, a variety of people in different clothes. 다른 옷을 입고 있는 다양한 사람들이 모두 다 stand in line, 줄을 서 있습니다. 이게 동사죠? 뭐뭐 하면서 분사죠? 맞습니까? wait for가 한 덩어리죠. 그래서 waiting for 되나요? 그들의 순서, 뭐 할 순서? 주문할 순서를 기다리면서. 자세히 얘기를 해주죠.
Locals in blue jeans and t-shirts. 청바지에 티셔츠를 입은 그 지역 사람. Tourists with cameras. 카메라를 든 관광객들. Business women. 그죠? 어, business women. 직장 여성 정도겠죠. 뭐 사업하는 여성. Dressed for success. 성공을 위해서 차려 입혀진. 되나요? 어, 그래서 옷을 차려 입다가, 입다가 원래 dress oneself 뒤에 목적어가 있거든요. 어, 근데 자기가 옷을 차려 입게 되어진 해서 여기 과거 분사 썼다는 거. 뒤에 목적어가 없잖아요. 되시나요? 자, 그래서 그런 형태까지 보실 수 있으면 되겠고요. There is something special. 자, 뭔가 특별한 무언가가 있다. ting, thing 뒤에서 꾸미는 건 아시죠? About waiting in line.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에는 뭔가 특별한 게 있습니다. 그 다음 무슨 얘기가 나와야 돼? 그렇지. 뭔가 특별한 점이 무엇인가? 그죠? 어, 그게 바로 요거다. 이렇게 이어지죠. 되나요? 여기 it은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이죠. Waiting in line을 가리킵니다. 자, 그렇게 줄을 서서 기다리는 것은 shows, 보여줍니다. Our respect for, 우리의 존중. 뭐에 대한 존중? Common humanity. 그렇죠? 공통된 인간성에 대한 존중. 다시 말해서 everyone has to wait their turn. 자기 차례를 누구든 기다려야만 해요. 그죠? Regardless of 하면 뭐 뭐와 관계 그렇죠. 없이 regardless of입니다. 그죠? 어. Who they are, who are they 하면 됩니다. Who they are 전치사의 목적어인 간접의문문 되나요? 그들이 누구인지와 상관없이 누구든 줄을 서야 되는, 그죠? 어, 신분에, 그죠? 어, 뭐 어떤, 그죠? 재산 차, 뭐 어떤, 그죠? 지위의 차이, 뭐 이런 거를 다 막론하고 다 줄 서야 먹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은 공통된 인간성에 대한 음, 존중을 보여준다라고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네요. We have to respectful. 자, 어휘 조심하세요. Respectful입니다. Respectful은 그렇죠. 상대를 존중하는 마음으로 가득 찬입니다. 요것과 비슷한 respectable 하면요. 존경을 받을 만한 이런 말이에요. 훌륭한. Respective 하면 각각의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런 단어가 아니라는 거죠, 지금. 맞습니까? 아, 요런 단어가 아니라 respectful이라는 거 조금만 주의해 주시고요. 우리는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그쵸? 어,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존중해야만 합니다. This is the secret of the harmony. 이것이 조화의 비밀, 비결입니다. In, 그쵸? ing, ing. 되나요? 음, 음식, 그리고 living, 그쵸? 삶.
되시겠죠? 여기서는 거의 명사처럼 생각하면 돼요. 음식과 요리, 그죠? 어, 뭐 요리 또는 음식, 그리고 그곳의 삶, 어디에서의? 뉴욕시에서. 돼요? 이때 this는 뭐죠? 이때 this는 그죠? 사람들을 뭐 하는 거? 존중하는 거. 그죠? 어, 사람들에 대한 존중, 요렇게 되겠죠. 자, 요렇 요게 마지막이죠. 아, 예. 여기까지가 이제 칠 과의 내용이네요. 되셨나요? 자, 그래서 교과서 일, 이, 칠 과의 동영상 강의는 모두 업로드가 되었습니다. 물론 동영상 강의가 좀 제한적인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쌤이 어, 여러분 고이 그리고 고일 그리고 이제 고삼은 어, 수능 특강 요 동영상 강의 찍는 양이 많아요. 어, 생각보다. 어, 그리고 여러분들 이제 곧 또 모의고사 고일, 이, 삼도 다 강의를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어, 어떨 때는 제가 그쵸 어, 충분히 준비를 잘해서 어, 수업을 동영상 강의를 찍고 있겠지만 실수를 할 수도 있고 어, 미스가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선생님이 설명한 부분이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든지 '어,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라고 생각이 되면 음 그죠? 어 그냥 뭐 넘어가지 마시고, 그죠? 오프라인에서 어 "선생님, 이게 이렇지 않습니까?" 라고, 그죠? 어 반드시 어 질문을 확인을 꼭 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생이 많습니다. 음 날씨와 싸우고 또, 그쵸? 어 자꾸 게을러지려는 자기 자신과 싸운다고. 그렇지만 지금 좀 잘 참으면, 그죠? 음 우리가 내가 생각하고 그리는, 내가 하고 싶은 일에 조금씩 다가갈 수 있는 거니까 음 조금 힘들더라도 매일매일 차곡차곡 쌓아서 하는 공부의 끈을, 그쵸? 어 고삐를 놓지 말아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전에 비해서 최근에 뭐 인제 이 학기 시작되고 얼마가 안 됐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주말에 들어오셔서 확인학습을 스스로 하는 어 그런 모습의 강도가 조금 떨어진 느낌이 듭니다. 음. 정신 바짝 부여잡고요. 제가 말씀드렸지만 자기가 자기 통제가 잘 안 된다라고 느끼면 몸이 좀 힘들더라도 야자 마치고 학원에 들어와서 잠시라도 공부를 하고 어 집에 가는 습관을 좀 들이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저는 곧 모의고사 해설 강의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